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백사 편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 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방식과 목적을 가지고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람이 아주 작은 지성과 이성, 감성을 가지고 모든 것을 바라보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행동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것이 옳을까요? 죄인들은 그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죄인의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함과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내 생각이 백 퍼센트 옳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됩니다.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자세와 방향은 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과 그 영광을 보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또 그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우리 삶의 모든 기준과 방향이 되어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주의 영광이 실로 위대함에도 우리는 썩어질 것들의 영광을 보면서 그것을 위대하다고 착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어느 것보다 위대하신 여호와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